시카고 한인 커뮤니티의 자부심 2024 시카고 한인 축제 8월 10일 토요일과 11일 양일간 스코키 옥튼파크. 태권도의 기백과 풍물놀이의 흥겨운 리듬, K-팝의 열정적인 무대, 비보이들의 놀라운 춤사위까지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김밥, 떡볶이, 불고기 등 전통 음식부터 퓨전 스타일의 푸드트럭 메뉴까지 다양한 한국 음식이 한자리에. 이번 시카고 한인축제는 그 어느 때보다 더 화려하고 특별합니다. 경상북도 23개 업체가 참여해 다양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당신이 기다리던 특별한 여름축제 2024 시카고 한인축제에서 만나요. 부스 참여 문의는 시카고 한인 상공회의소 484-995-1555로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알리고 코너에는 상공회의소 제니리 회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방금 저희가 광고 봤어요.
안녕하세요.
한인축제 하는 거 아주 기대가 되는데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2024년 한인축제 대회장을 맡은 이젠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laughs> 연 방문객 3만 명을 목표로 하는 2024년 한인축제 2024 Taste of Korea Festival이 정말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네.
네, 어떻게 소감 어떠세요?
지금 사실 시작할 때는 너무 막막하기도 했지만 일단은 누군가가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서 시작을 했는데 정말 앞이 캄캄했습니다.
네. 네. 아, 그쵸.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상공회의소 회장을 맡으면서 이제 제일 큰 사업으로 생각했던 게 한인축제를 다시 부활하는 거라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걸 목표를 해서 했고, 시작이 반이라고 지금 딱 시작해 놓고 나니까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아마 제가 생각했던 기대 이상으로 지금 준비가 잘 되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네. 아까 방금 방송 들어오기 전에도 말씀하셨지만 각 기관 단체나 이런 분들이 축제한다고 하니까 앞다퉈서 많이 도와주셨다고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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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처음에는 사실은 이거 축제를 한다 하니까 설마 이제 너무나 오랜 기간 공백이 있었으니까 공문도 보내고 단체들이나 업체들한테 공문도 보내고 했는데 아무 대답이 없어요.
정말 할까 그랬나요? 네. 네, 네.
너무 이제 많이 걱정됐어요.
처음엔 걱정되셨겠어요.
그래서 이제 계속 제가 이제 일일이 방문을 했어요.
네.
방문을 하고 그 담당자도 만나고 단체들은 이래 이래 하다 보니까 그분들도 제 뜻을 이제 조금 알아주고 그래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협조를 해주시기 시작하면서 지금 이제 거의 뭐 이제 한 달도 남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쵸. 네.
근데 모든 단체에서는 거의 이제 answer를 해준 단계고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주셨어요.
네. 너무 감사하네요. 네.
네, 너무 감사하죠.
<laughs> 연일 관계자들하고 미팅하시면서 바쁜 일정 보내고 계신데요.
네.
준비 상황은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저희들 준비 상황은 거의 이제 다 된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축사라든지 참석할 귀빈들이라든지 이런 분들도 지금 다 섭외가 된 상태고, 뭐 한두 군데는 아직 축사가 오지 않는 곳은 있습니다.
네.
근데 그것도 그 사람들이 꼭 축사를 안 보내줘도 일단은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은 데가 있고 또 그분들이 오시면은 또 같이 하면 되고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진행 상태는 부스라든지 광고라든지 이런 것들은 제가 목표했는 이상으로 지금 다 준비가 된 상태라서 예.
네. 그쵸. 지난번에 부스 40개 목표했는데 한 60개까지 지금 채웠다고 들었어요.
예, 지금 60개가 조금 넘은 상태입니다.
대단히. 와.
그래서 지금 아마 역대적으로 한인 축제에서, 시카고 한인 축제에서 가장 활발하고 광범위한 데서 참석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활발하게. 네. <gasps> 저도 기대가 되네요.
예, 예.
네. 음식 부스만 해도 9개라고 들었어요.
예, 나오는 식당이 9개고 실제로 음식들을 이제 한 가지 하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를 하다 보니까 8개 업체는 8개 식당들은 부스를 2개씩 빌려 나와요.
네, 네, 네. 그쵸.
그래서 예, 16개고 이제 한 군데는 하나만 빌려 나오기 때문에 음식 부스만 17개 택이에요.
16개. 네. 와.
사실은.
<gasps>
저게 업체는 뭐 9군데가 들어오지만은 부스로서는 17개 부스를 차지할 만큼 음식들이 다양하고,
네, 돼도. 네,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다양한 한국 음식 맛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한국 그 음식 중에서도 우리가 선호하는 한국 음식 그런 것들은 거의 다 나온다고 봅니다.
네. 네, 불고기. 네. 네, 떡볶이 이런 거.
그리고 한인 축제를 하면서 참가하는 식당들이 또 그래도 나와가지고 그 더운 날씨에 또 어떻게 생각하면은 자기들의 비즈니스 때문에 나오기도 하지만 저 한인 문화를, 한인 음식을 주류 사회에 알리기 위해서 나오는 사실 고마운 사람들이에요.
아. 그쵸. 네. 대표한다고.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나오시는데 음식이 너무 중복이 많으면은 조금 판매라든지 이런 게 조금 그럴 것 같아서 지금 9개 업체를 저희들이 할 때 중복되지 않도록, 음식이 중복되지 않도록 그래 했고, 특히 뭐 불고기라든지 떡볶이는 워낙 많은 저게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그거는 그 음식만큼은 한 두 군데서 팔고 나머지는 전부 독단적으로 자기들 부스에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음식을 했습니다.
재미가 없죠. 네. 아. 그쵸. 네. 하셨군요.
그리고 더블로 들어오는 같은 음식으로서 더블로 들어왔을 때는 먼저 온 식당을 선택을 했고 뒤에 온 사람은 내년에 일찍 좀 참가해달라고 부탁을 드리고 정중히 제가 거절을 했습니다.
네네. 아, 말씀하셨군요.
예.
한국 문화에 또 관심 많은 외국인들도 이렇게 와서 한국 그 식당들이 또 새로 생기는 식당도 많잖아요.
네.
그분들이 이렇게 오셔서 홍보도 하고 음식도 맛보이게 하면은 아주 일석이조가 될 것 같네요.
예. 예. 그럼요.
네.
그래서 아마 나오시는 분들도 자기 가게에 식당에 홍보를 위해서 많은 준비를 하고 계시고 또 그 나와서 그 홍보로 인해서 주류의 사람들이 다 민족의 사람들이 그 식당을 많이 찾아주시면은 저도 너무 고맙죠.
네. 그럼요. 네. <laughs> 축제하면 또 주류 빠질 수 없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예. 한국 고유의 술들을 만나볼 수 있을까요?
지금 사실은 뭐 축제라 하면 우리 특히 한인들은 술이 빠질 수가 없죠.
있어야죠. 네.
그래서 지금 술은 저희들이 이제 뭐 한국 술의 대표적인 소주, 맥주, 그리고 이제 칵테일 종류로 그렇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뭐 지금 우리가 시카고에서는 주류를 취급한 데가 저기 wholesale 준비하는 데가 네 군데가 있어요.
네.
한국 술을 취급하는데. 그런데 그게 중에서 일단 두 군데는 참가를 못 하겠다고 이야기를 했고, 한 군데는 내일까지 answer를 주겠다 그랬습니다.
아. 네, 기다리고 있는 중이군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 알다시피 제가 하이트 진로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그거는 저기 참석을 하고 또 어쨌든 한국을 대표하는 술이는 만큼 뭐 도네이션도 제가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책임지고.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한국에 또 요즘에 막걸리 같은 것도 유행이 돼서 연예인들 이름을 걸고 성시경 경 막걸리라든가 이런 특별한 것들도 있어요.
네. 예. 예. 예.
이 시카고에서 만나볼 수 없었던 그런 것들을 이 축제에서 만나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축제에서 만날 수 있는 특별히 막걸리라든지 이런 건 없고 그냥 브랜드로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종류의 술들만 지금 하고 있고, 그런 거를 한국에서 갖고 오려면은 먼저 저게 FDA나 이런 허락을 맡아야 되기 때문에 내년에는 만약에 이게 축제가 잘 되면 내년에는 한국에서 전통주를 갖고 와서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
아, 그래요. 네네. 네. 네.
전통주는 옛날에 그냥 전통주만큼 해가지고 파티를 했는데 그 특별히 허가를 받아서 올해는 아니지만은 내년에는 전통주도 같이 이제 그 축제에 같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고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네. 네네. 네. 네, 다양한 이런 시도가 또 더 크게 축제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유일하게 지금 허락을 맡아가 들어오는 술이 안동 소주가 들어옵니다. 요번에 그 경상북도에서 오는 일부 중에 한 군데가 안동 소주가 들어와서 요번에 같이 선보일 예정입니다.
아, 특별하네요. 네, 경상도. 네, 맞아요. 안동 소주. 네. 네, 많은 분들이 또 여기서 만나볼 수 없었던 거니까 안동 소주는 같이 많이 즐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 그 경북에서 지금 어떤 업체들이 들어오나요?
지금 경상북도에서는 사실은 아주 저게 그걸 뭐 업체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쵸.
그래서 경상북도 저게 그 수출 협회에 거기서 이제 선정을 해가지고 도청에 있는 그 협회에서 예, 인증되고 또 그나마 이제 수출할 수 있는 여건이 가질 수 있는 만큼의 규모가 되는 회사를 해서 23개 업체가 옵니다.
네. 네. 인증된. 네.
근데 경북이라 하면은 사과도 유명하니까 사과에 관련되는 거.
맞아요. 네.
그리고 알고 보니까 생강도 경북의 의성에서는 아주 그게 예, 그것도 하고 곶감은 또 저게 상주 곶감 그것 쪽으로도 오고 그리고 이제 마늘 종류.
아, 경북에서 많이 나요? 아, 곶감. 네, 곶감도. 네. <laughs> 네. <gasps> 마늘 너무 좋죠. 한국 마늘.
예, 그리고 이제 저도 요번에 알았지만은 또 스페셜 저게 참기름이라 해가 오가닉을 해가지고 하는데 그거는 미국으로 벌써 수출을 하고 있는데 그게 너무 고가고 그래서 일부만 조금씩만 팔리고 있나 봐요.
하고 있대요.
그래서 그 제품도 요번에 한번 참가를 할 수 있는 그런 걸로 되겠습니다.
만나볼 수 있어요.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특히 한국 빵이 맛있지 않습니까?
네. 맛있죠.
그래서 한국 빵인데 냉동으로 돼가 오지만은 그게 녹았을 때는 정말 바로 만들었는 같은 맛으로 해가지고 오는 그 빵 종류의 그것도 있습니다.
예. 네, 그대로 만든 것처럼. 아, 경북이나 이렇게 지역에서 유명한 빵들이 있어요.
네네.
예.
그 빵들이 오는 겁니다.
지역에 가면 만나볼 수 있는 <gasps> 모든 분들이 다 함께 가셔갖고 이 즐거움을 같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예. 예. 네.
네. 음식 가격 결제할 때요. 예전에 보면 좀 쿠폰을 또 사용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번엔 부스에서 어떻게 결제하나요?
예. 저게 뭐 Taste of Chicago 같은 경우도 옛날에는 그 쿠폰을 사용하다가 지금 없앴어요.
네. 네, 네.
그게 사실 문제가 조금 있고 이래서 그 큰 행사에서도 그걸 없앴고 저희들 상공회에서도 쿠폰을 했었습니다.
아. 있었어요. 네, 네. 네. 네.
한번 해가지고 그것도 했는데 그게 생각보다는 조금
네. 불편한가요? 네.
불편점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는 현금 결제하고
아, 현금하고 카드. 네.
카드를 결제할 수 있도록 그 시스템을 각 저기 식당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이제 축제 장소를 좀 얘기해 볼게요. 오랫동안 스코키 문화 축제가 열리는 옥튼팍에서 열리나요?
예, 예. 예, 예.
네.
지금 사실이 이 장소는 저기 세계 문화 축제라 해가지고 여러 나라가 항상 보면은 저기 25개, 30 나라가 나와서 축제를 하는 곳이에요.
아.
그래서 제가 미국에 왔는지가 한 30 몇 년이 됐습니다마는 그 전부터 있었으니까 아주 오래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그 축제를 하는 곳이라 저기 우리 한인들만 아니라 다른 데서도 다른 민족들도 많은 아는 장소예요.
네.
그래서 그 장소를 선택하게 되었고, 그리고 이 축제는, 이 장소는 항상 주말이면은 작은 음악회라도 있고, 예, 항상 주말에는 열리고 있어요.
네. 행사가 항상 열리는 곳이군요. 사진으로도 지금 나가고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네. 그리고 위치도 나가고 있고 지금 거기서 행사했던 모습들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장소는 얼마나 넓어요?
예, 예, 네네.
주차하기 충분한가요?
아, 주차는 사실은 조금 부족을 해요.
네네.
왜냐면 워낙 그 저기 파크은 장소라든 이런 거는 충분히 하고 일부 저기 축제할 때는 일부만 사용해요.
네. 네.
근데 저희들은 지금 전체를 사용할 예정이에요. 한 4분의 2는 부스라든지 우리 축제를 하고 한 3분의 1 정도는 어린이들 놀 수 있는 놀이기구, 바람 이어서 이렇게 하는 놀이기구도 있지 않습니까? 그 기구들을 제가 어린애들도 즐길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기 때문에 우리 이번에는 옥톤 파크에 있는 전체가 다 저게 사용한다고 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주차 관계는 주차장은 두 군데 있는데 한 군데는 크고 하나는 조금 작습니다.
네. 어딘가요, 주차장은?
그렇지만 예, 그런데 우리가 저게 파크로 되는 길 앞에 길 외에는 바로 뒷부터는 오픈됐는데요.
네. 스트리트 파킹. 네. 아.
그리고 그 길이 그렇게 저게 복잡지가 않아요. 그리고 그쪽에 사시던 분들 다 자기 거의 다 차가 자기 그 차고에 들어가가 있기 때문에 사실 오픈이 많이 돼 있어요.
음. 아.
저번에도 축제할 때 보니까 주차를 걱정했는데 제가 이제 강아지를 키우다 보니까 강아지 데리고 산책을 하는데 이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차가 어떻게 됐겠나 싶어가 제가 뒷거리를 다 다녀봤거든요.
네네. 네네.
보니까 많이 스페이스가 있었어요.
아, 다행이네요.
저렇게 많은 앞에 사람들이 있는데 그 스페이스가 있다는 거는 아마 주차에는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그리고 주차를 만약에 하기 어렵다 그러면 우리가 전철을 사용해도 되고 버스를 또 이용해도 됩니다.
네. 음.
그래서 전철을 사용할 경우는 우리가 옐로우 라인 옥톤에서 내리면은 바로 길만 건너면은 바로예요.
네. 아. 바로예요. 아, 좋은 팁이네요.
네네.
네. 첫날 이벤트 이야기 좀 구체적으로 해볼게요. 오픈 시간이 12시죠?
아니, 오픈은 12시고 우리 개막식은 4시입니다.
네. 네. 오후 4시요.
예.
네. 그러면은 어떤 이벤트로 처음에 오픈 시작하나요?
아, 지금 일단은 오픈식에는 일단은 하면서 이제 케이팝이나 이제 탈춤이나 뭐 또 이제 그렇게 이제 들어가고 이제 뭐 라인 댄스 뭐 이런 종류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는 이제 개막식 직전에 풍물놀이가 이제 다니면서 이제 예, 흥을 좀 돋구고, 그 개막식이 시작과 개막식을 하겠다고 오픈을 딱 하는가 동시에 이제 한국 무용이 그게 이제 예, 선보이면서 은은하게 하면서 이제 오픈이 시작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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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흥을 돋구겠네요. 네. 네. 선보이겠네요. 한국의 어떤 문화를. 네. 그렇군요. 그럼 4시에 이제 개막식 시작하잖아요. 그럼 개막식의 구성은 좀 어떻게 되나요?
예. 개막식에는 그래 제가 말씀드렸지만 귀빈들은 저희들이 지금 뭐 한인 단체장님들 또 이제 그 미국 우리 뭐 스코키니까 스코키 뭐 시장님은 꼭 오시고, 그리고 이제 공화당이나 민주당에서 이제 연방 상원의원이나 하원의원, 그리고 저게 state 주 저게 상원의원, 하원의원, 그 민주당이고 공화당이고 이렇게 지금 참석하고, 특히 저게 한국 참전용사 분들도 참석을 하십니다.
네. 어떤 귀빈들 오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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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같이 오시고요. 그렇군요.
예.
한인 업체들의 참여도 그리고 후원이나 광고 현황 같은 거는 어떠신지 주목할 만한 뭐 메이저 스폰서가 있으신가요?
지금으로서는 메이저 스폰서는 특별히 뭐 딱 하기는 그렇고, 지금 도와주신 데는 한국 마켓 쪽에서 많이 좀 도와주셨고, 또 이제 Farmers Insurance 찰스 리가 조금 사실 많이 스폰서를 해주셨고, 그러고 이제 제가 이제 하이트 진로에서 이제 조금 많은 스폰서를 지금으로 들어온 중에서는 최고 많이 했습니다.
네. 네네. 아, 그러셨어요. 네. 아, 그렇군요.
예.
<laughs> 이번 행사가 미국 사회 한인 커뮤니티를 알리는 뜻깊은 행사가 되길 바라고요. 또 이에 동포 여러분들께 많은 참여를 위한 당부 말씀 부탁드릴게요. 끝으로.
네네.
네.
제가 인터뷰할 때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일 처음에는 사실 저게 후원이 너무 급해서 후원 위주로 좀 많이 도와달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이제 마지막 부분에 와서 제가 인터뷰를 하면서는 사실은 뭐 경제적인 도움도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은 지금은 많은 참여를 해가지고 이거 한인의 훌륭한 음식이라든지 문화라든지 이런 거를 주류 사회에 있는 분들한테 많이 알리고 참석을 많이 해주셔야 또 저기 내년에는 메이저 저기 스폰서들이 많이 도와주시기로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이웃에 있는 한국 분이라도 좋고 외국 분이라도 좋고 손자, 손녀, 아들, 딸 전부 함께 해서 우리 축제가 성공리에 마칠 수 있도록 많은 참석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오랜만에 다시 시작되는 한인 축제 성황리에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